어, 어떻게 보면 이 문제를 좀 어려워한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어, 잘 생각해보면, 자, 보시죠. 일직선상에서, 어, 수, 어, 좌표평면에서, 자, 여기가 B, 마이너스, 여기가 어, C, 삼 콤마 영이에요. 여기가 B, 그 일, 뭐 삼이 있다고 해서 요 정도의 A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원래 좀 더 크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이제 그쵸? 여기가 이제 일 콤마 삼이고요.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얼마예요? 네, 구죠. 이렇게. 그 넓이를 이 대 삼 대 사로 나눴어요. 그럼 딱 봐도 이, 구, 삼, 이, 구, 사잖아요. 그쵸? 그러면 문제가 될 게 뭐예요? 자, 보세요. 봅시다. 이제 어, 이 대 삼 대 사라는 게 어떤 점 P를 하나 잡았을 때 라는 거예요. P를 선생님이 아무데나 잡을게요. 여기다 여기다 P를 잡았어요. P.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랐다는 얘기죠. 돼요. 근데 마지막에 피비씨, 피비씨를 선생님이 먼저 선택을 하죠. 피비씨. 피비씨. 요게 삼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높이가 나오죠. 높이가. 밑에가 육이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죠? 그럼 일이겠죠. 높이가. 일. 될까요? 그러니까 P의 좌표는 그러면 뭐 앞에 모르니까 A, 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될까요? 자, 그 다음에 이걸 고르든 이걸 고르든 하나 고르세요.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이걸 골랐다. 요직선 에이비를 골랐다 하죠. 뭐 에이씨를 고르셔도 됩니다. 요거는 요 길이가 일단은 좋은 게 오예요. 이렇게 에이비의 길이가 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 요 높이만 알면 되죠. 근데 넓이가 얼마라고요? 이라고요. 피에이씨가. 그러면 높이가 여기 H라고 잠깐 놓을까요? 그러면 이분의 일 밑변 오에다가 H를 했는데 얼마가 나왔다? 이가 나왔다. 그럼 H는 오분의 사죠. 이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 있죠. P가 요거죠. 그럼 여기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다. 로 풀면 되겠죠.
이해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음, 좌표 이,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보면 y는 자, 기울기가 사, 삼, 사분의 삼의 x 플러스 삼이죠. 이렇게 요거를 일반화 하겠습니다. 그럼 뭐가 되죠? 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구는 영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오분의 <clears throat> 자, 삼 에이 플러스 오의 절대값이 오분의 사다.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그럼 a가 이쪽에 와야겠네요. 일보단 작아야 되니까, 아, 삼보단 작아야 되니까. 그래서 a는 어, 작네요. 음수네요. 그림 선생님 잘못 그렸나? 삼분의 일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럼 p의 좌표가 결정이 됐죠. a, b, a는 이거, b는 일 이렇게요. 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은근히 그 기본 문제에서 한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것을 계속 생각하면서.